제작 세종인재평생교육진흥원 세종점자도서관. 흰 지팡이를 든 시각장애인 송영인 씨가 버스를 기다리기도 하고 길을 걷기도 한다. 타이틀 안녕 흰지팡이. 자막 안녕 나는 흰지팡이야. 아참, 내 소개부터 할게. 내 키와 몸무게는 나와 함께하는 친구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. 내 생일은 시월 십오일이야. 사람들은 흰지팡이의 날이라고 불러. 기억해, 시월 십오일. 나는 내 친구의 자립과 성취를 상징하기도 해. 길잡이, 눈, 촉각. 자랑스러운 내 별명이야. 내 친구와 항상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해. 그런데 아직 흰지팡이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. 흰지팡이를 든 영인 씨가 횡단보도 앞에 하염없이 서 있다. 그를 외면하고 길을 건너는 시민들. 자막, 시민들의 눈이 아닌 마음으로 소통하는 흰지팡이. 시각장애인 자립과 성취의 상징입니다. 지원 세종특별자치시청 교육부.